샤미나드 신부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맨몸으로 그가 사랑하는 보르도로 돌아왔다. 즉시 그는 지난날에 했던 일, 즉 혁명 정부에 굴복했던 신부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을 해나갔다. 샤미나드 신부는 무엇을 조직하고 또 일을 이끌어가는 데 비상한 재능이 있었다. 그는 훌륭하게 맡은 바 사명을 완수해 나갔다. 이러한 성과로 말미암아 샤미나드 신부야말로 우리가 찾고 있던 바자 교구의 부주교님으로서 적임자라고 하는 의견이 차츰 돌아 그는 드디어 그 직을 맡게 되었다. 그는 며칠 안 가서 벌써 이 교구의 행정을 여러 가지로 시정하여 질서를 확립하였다. 이러한 그의 노고에 감사하는 뜻에서 그에게 여러 가지의 특전을 베풀려고 했으나 그는 그 모든 것을 사양했다. 그러나 로마의 전교협회에서 1801년 3월 28일 수여한 종도적 전교자라는 칭호만을 받아들였다. 그는 신부로서의 평범한 일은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고 싶으니 허락해 줄 것을 주교님께 간청하였다. 그는 성모님께서 다른 일을 그에게 맡기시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성모님께서는 특별한 일을 시키기 위하여 당신의 한 충실한 종을 찾아내셨으니 그는 정녕 성모님의 영광과 명예를 만방에 퍼뜨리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한 개인의 힘이 얼마나 미약한가를 깊이 깨달은 그는 성모 마리아를 위한 자기의 사명을 완수하는 데 힘써줄 동지를 찾기 시작했다. 귀족 출신의 라무르 양은 어떨까? 샤미나드 신부는 오랜 망명 기간 중에도 그녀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그는 1800년 11월에 비 내리는 어느 날 메독에 있는 그녀의 별장으로 찾아갔다. 라무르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신부님을 다시 뵙게 된 기쁨에 어쩔 줄을 몰랐다. 일찍이 샤미나드 신부는 공포 정치 시대에 가끔 이 집에서 미사를 드렸고 또한 안전하게 숨어 있기도 했던 것이다. 경건한 여자들은 언제나 수녀원 생활을 해보고 싶어하게 마련이다. 라무르도 역시 이와 같은 생각으로 한순간 갈멜 수녀원에 들어갈까도 하였으나 그녀는 차차 자기의 성격이 이 조용한 생활에 맞지 않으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때문에 그녀는 이 문제를 신부님과 의논할 수 있게 되어 신부님의 방문을 더욱 반겼다. 당시 보르도에는 일거리가 너무 많아서 신부들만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을 정도였다. 날마다 많은 사람들이 샤미나드 신부에게 여러 가지 부탁을 하려고 왔지만 너무 일에 쫓긴 그로서는 그들의 청을 들어줄 수가 없었다. 그리고 이 도시의 도덕적인 면은 별로 좋지 않아서 젊은이들을 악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빨리 어떤 대책을 강구해야만 했다. 이미 악의 구렁텅이에 빠진 젊은 층을 바르게 선도할 사람을 찾아야만 했다.
보르도시에는 윤락 여성을 보호하는 집이 있었는데 이 집을 관리하는 부인은 나이가 많아 그 일을 계속 감당하기 어려웠다. 그래서 이 부인의 뒤를 이어 일을 맡아볼 사람을 찾던 중 샤미나드 신부는 라무르가 이 자선사업에는 적격자라고 생각하여 그녀에게 권유하였다. 그러나 귀족 출신인 라무르는 이 일이 조금도 마음에 들지 않아 그런 일은 생각만 해도 불쾌해집니다라고 말하였다. 라무르는 영원히 세속을 떠나 수녀원에서 몸과 마음을 온통 천주님께 맡기는 그런 경건한 생활을 원했던 것이다. 그러나 샤미나드 신부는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얼마나 훌륭하고 보람된 일이냐고 하면서 그녀를 계속 설득했다. 신부는 우선 그 집에 한번 가본 다음에 결정해주면 좋겠소 라고 라무르에게 부탁했다. 그리하여 라무르는 이 집을 방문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그런 일은 결코 맞지 않겠습니다 하며 신부의 청을 거절했다. 라무르는 이 일에 대하여 큰 혐오감을 느끼기 때문에 이러한 일은 천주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자기의 생각, 자기의 태도가 옳은가 하는 문제로 무척이나 괴로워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다음 뜻밖의 라무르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샤미나드 신부의 집에 나타나 그 일을 맡겠다고 하였다. 무엇이 갑작스럽게 그런 마음의 변화를 갖게 했을까? 어느 날 라무르는 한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으로 인해 마음속 깊이 충격을 받게 된 것이다. 꿈에 그녀는 많은 영혼들이 지옥으로 내려가는 것을 보았으며 그녀는 급히 달려가 이들을 말렸다. 라무르는 이 꿈이 무엇을 뜻하는지 곧 알아차렸다. 그녀는 이 여자들의 영혼을 구하라는 하늘로부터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하여 라무르는 이 일에 헌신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후 위험한 길을 걷는 여자들을 보호하고 보금자리를 마련해주는 일에 모든 힘을 기울이게 되었다. 점차 함께 일할 사람들도 생겨나게 되었다. 이 일이 시작됐을 때에는 흡사 새로운 세계가 생겨날 때와 같이 여러 가지로 많은 혼란을 겪었답니다. 라고 한 회원이 말한 바와 같이 그들은 물질적, 정신적으로 또는 기타 모든 점에서 많은 부족함을 느꼈으며 마침내는 지금까지 살아오던 집에서 계속 살림을 해나가기조차 어렵게 되었다. 천주의 안배로 그들은 좀 더 넓은 곳으로 옮겨갈 수도 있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수용된 여자들의 수요가 너무 많아 두 번째 이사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되었다. 그러나 이토록 많은 여자들의 생계는 자기 자신들이 일을 해서 충당해 갔으며 또한 독지가들의 희사로 유지해 나갈 수 있었다. 참으로 거의 기진맥진한 절망의 순간에 뜻밖의 도움을 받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이러한 사실을 전해들은 다비오 대주교는 진정 이것이야말로 천주께서 내리신 구원의 손길이다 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였다.
어느 곳에서나 상자를 앉으시는 성모님의 보호 아래 좋은 씨앗들은 차차 자라나기 시작하였다. 이들의 집은 모두 성모께 봉헌되었으며 또한 성모님의 성화가 입구를 장식하고 있었다. 그들은 언제나 집의 열쇠를 성모 성상 앞에 놓아두고 다녔으며 매월 첫 토요일에는 정결하신 마리아를 어머니로서 주인으로서 또한 원장님으로서 존경하는 의미에서 온 집안 식구들이 집 주위를 돌며 행진하였다. 이 능하신 주인의 보호 아래 그들은 사방에서 비난이나 핍박이 와도 조금도 겁내지 아니하였다. 이 사업은 많은 난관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150년이 지난 오늘에도 역시 축복받은 영향을 이 땅에서 저 땅으로 골고루 끼쳐주고 있다. 1800년 늦가을 샤미나드 신부가 다시 프랑스에 돌아왔을 때 그는 어디를 가도 폐허밖에 남은 것이 없음을 알게 되었다. 샤미나드 신부는 천주께서 새로운 투쟁을 택하시었다고 하는 말을 표어로 삼았다. 새로운 여건 아래 있는 새 시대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새로운 수단이 필요한 것이다. 새로 시작되는 세기는 성모 마리아의 시대가 될 것이다. 원죄에 물들지 않으신 성모 마리아를 통하여 이 세상의 모든 사악한 것을 물리쳐 나가는 것이 천주님의 뜻이다. 성모님의 기치 아래 모든 것과 싸워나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성교회의 희망이요 장래인 젊은 세대를 이끌어 나가야 한다. 샤미나드 신부는 어떻게 하면 성모 마리아의 새로운 투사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잠기게 되었다. 1800년 12월 8일 성모 무염시대 첨례날에 샤미나드 신부는 미사를 드린 후에 정결하신 마리아에 대하여 강론을 시작했다. 그때 그는 사람들 틈에 끼어있는 두 젊은이를 발견하고 미사가 끝나자마자 그들과 만나 얘기를 나누었다. 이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깊이 알고 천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를 의논해 보기 위하여 다음 주에 또 나오기로 약속하면서 다음에 올 때는 두 명의 친구를 더 데리고 나오기로 하였다. 그렇게 해서 약속한 날에는 4명이 나왔다. 이러한 방법으로 하여 마침내 12명이 모이게 되었다. 12명은 다음 성모 첨례 날에 자기의 모든 것을 천주님께 바치는 봉헌식을 올릴 것을 합의하고 1801년 2월 2일 성모 취결례 날에 보르도시에 있는 동정녀 마리아의 성당에 모여 아래와 같이 봉헌식을 거행하였다. 천주의 종이며 로마 가톨릭 성교회의 아들인 나는 동정녀 마리아를 공경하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바치겠나이다. 나는 진심으로 성모 마리아를 젊은이의 어머니로 섬기며 이 공경심을 만방에 퍼뜨릴 것을 약속하나이다.
천주와 그의 성복음은 나를 도와주시기를 비옵니다. 샤미나드 신부가 처음 시작한 마리아 신심회는 마리아께 봉헌된 평신도들의 단체로서 후에 영광스러운 발전을 하게 된다. 당시 회원들은 교사, 세일즈맨, 신학생, 신부, 구두수선공 등 다양하였다. 샤미나드 신부와 그 회원들은 황폐해진 프랑스 전역에 다시금 그리스도의 교회를 일으키는 데 크게 기여했다. 샤미나드 신부는 그의 마리아 신심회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였다. 이는 시대에 적응하는 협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으로서 교회가 문을 열어도 언제나 텅텅 비었던 당시로서는 전반에 걸친 개혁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었던 것이다. 자기 자신을 위한 일 외에도 회원의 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외부에서 활동하는 것이 이 회에 소속한 모든 회원들의 중요한 의무가 되었다. 힘쓴 보람이 있어 1801년 12월 8일에 회원이 벌써 60명이 되었으며 이 회의 창설 첫 돌이 되는 1802년 2월 2일에는 100명이 되었다. 마리아 신심회는 사회적 신분에 의해 소수의 선별된 사람들로만 구성되어 왔던 그때까지의 신심회와는 달리 신분, 나이, 성별에 관계없이 교육, 자선사업, 불우 청소년 돕기, 교도소 방문 및 재소자들에 대한 영적 물리적 보조, 양서 보급 운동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였다. 1817년부터 1848년까지의 파리 외방 전교회 소속 84명의 선교사가 마리아 신심회의 준회원이었으며 1839년 기해박해 때 조선에서 순교한 앵베르 주교와 샤스탕 신부 등도 마리아 신심회 회원이었다. 오늘날에는 어디를 가나 그들이 이루어 놓은 사업에 접할 수 있다. 종교적인 교양 강좌 또는 사회 문제를 연구하기 위한 토론회 등을 개최한다든가 도서관이나 열람실을 만들어 책에 빈곤한 이들에게 책을 제공하고 직장 알선, 환자의 보호 또는 극빈자를 위한 의복 수집 등등 이러한 모든 것은 이들 회원들이 이루어 놓은 것 중에 일부에 불과하다. 이들 회원은 그들의 모범으로서 로마의 청년 종도인 성 빌립보 네리를 선출했고 누구나 이 단체에 가입되어 있는 것을 자랑과 행복으로 삼았다. 친절하신 성모께서는 만족의 표시로 이 사업을 축복해 주셨다. 샤미나드 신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도덕으로 타락한 이 시대에 우리는 지금 이 타락과 모든 악을 외면하고 꿋꿋이 자라나는 경건한 젊은이들을 주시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을 정결하신 성모님의 한 가족이라고 부르고 있으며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으며 성모 마리아의 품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일치 단결하고 있다라고 말하였다.
샤미나드 신부는 교회를 위한 사업에 젊은 남자들로만은 만족치 않고 젊은 여자들도 모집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래서 두 번째 회를 창설하였으니 회원의 수는 나날이 증가하여 1802년 말에는 총 회원 수가 300명이 넘었으며 얼마 안 가서 700명이 넘었다. 종도의 모후이신 성모님의 뜻은 어느 한 곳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전 우주에 걸치는 것이다. 따라서 거기에는 지위의 상하나 직업의 귀천 및 연령에도 일체의 제한과 차별이 없었다. 그래서 샤미나드 신부는 더 많은 분회를 조직하였으니 1802년 성탄절에는 아버지들로 이루어진 가장회가 탄생되었다. 이들 가장회의 임무는 여러 가지 조언으로 젊은 회원들의 일에 협조하는 것이었고 또한 많은 활동을 하는 이 회를 정신과 물질 양면에서 힘껏 도와주어 이 회가 안전하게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다. 이 가장회와 병행하여 부인들을 위한 협회가 생겨났다. 이 회도 역시 젊은 여자 회원들의 뒤에 서서 그들을 여러 면에서 보살펴주는 것이다. 다섯 번째로 생겨난 회는 마리아 신심회의 이념의 매력을 느낀 신부들로서 구성되었다. 그리고 종도적 활동을 하기에는 너무나 나이가 어린 소년, 소녀들을 위하여서는 후보자회라는 그룹이 있었다. 이리하여 보르도시에서는 연령, 직업, 지위에 상관없이 누구나 이 마리아 신심회에 가입하여 마리아의 깃발 아래 설 수 있었다. 이들 새로운 회는 오직 성모 마리아를 위한 회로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모 마리아의 이름으로 전진하는 하나의 특사들의 회인 것이다. 이 회는 뱀의 머리를 쳐부수는 성모 마리아의 보호 아래 모든 사악한 것을 쳐없애는 것이다. 1804년 이 마리아 회는 막달레나 교회에 본거지를 두고 거기에서 이 회의 영향은 날로 커져 그 세력은 보르도의 대교구를 거쳐 사방으로 퍼져갔다. 어디서나 정치적 색채를 띠는 단체를 두려워했던 나폴레옹은 1809년 마리아 회까지도 활동 금지령을 내렸으며 샤미나드 신부도 얼마 동안을 감옥에서 지내야만 했다. 그러나 나폴레옹이 몰락하자 또다시 전성기가 찾아와 프랑스 전역에서 성직자들이 보르도시의 본을 딴 마리아 신심회를 창설하기를 원하였다. 남쪽 피레네에서 알사스에 이르기까지 어디를 가나 이런 운동이 전파되었으며 마침내는 프랑스의 수도 파리까지도 진출하여 훌륭한 발전을 이룩하였다.